자, 14번 자바 알고리즘 실행 결과 맞추기 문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해당 소스 코드는 이클립스 에디터에 제가 복사를 떠놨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도 연습란이라고 하는 빈 공간에다가 메모 작업을 하면서 디버깅 작업 계산을 할 수 있죠. 저는 엑셀 창을 대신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함수부터 분석을 들어갑니다. 처음에 T1이라는 객체가 지금 생성이 돼 있어요. 물론 이제 변수 선언이라고 해도 맞는 표현이긴 한데 뭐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세요. 자바 관점에서 보통 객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그냥 변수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T1 변수가 자료형이 string으로 되어 있죠. 이거는 문자 배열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인덱스 번호를 적어줘야 돼요. 0번, 1번, 2번, 3번, 4번까지 일단 적겠습니다. 모자라면 나중에 다시 더 적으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4, 그 다음 소문자 x, 그 다음에 여기 1, a, 2까지 저장이 되어 있죠. 물론 이제 C 언어 관점으로 가면은 여기에 이제 null 문자라고 해서 문자열이 종료되는 지점이다 이렇게 flag 비트를 뭐 하나, 비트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하여튼 뭐 flag 자리를 하나 더 넣기는 하는데 바이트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그냥 참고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t2 변수를 또 이제 선언을 했죠. 같은 문자열 자료형 저장할 수 있는 변수인데 5 다시 하고 여기 5, 2, 3까지 이렇게 저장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배열 구조라는 거를 꼭 디버깅 할 때 표시를 해 놓으셔야 돼요. 자, 다음 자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res 라는 변수가 선언이 됐는데 여기는 이제 int 자료형이죠. 그래서 원래 int는 정수 타입 자료형입니다. 그래서 0이라고 하는 정수를 저장을 했고요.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 반복문 수행을 하는데 int i라고 선언을 했으니까 i 변수의 초기값은 0으로 일단 시작을 하고요. 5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 사이클을 돌려라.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게 0, 1, 2, 3, 4 해서 다섯 바퀴를 반복할 수 있는 반복문 알고리즘 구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사이클마다 i 플러스 플러스 1씩 증가하는 구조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먼저 try문이 나왔습니다. 자, try문을 먼저 일단 분석을 해볼게요. 뒤에 더 있기는 한데 일단 try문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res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뭔가 오른쪽의 값을 저장을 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중요한 거는 플러스 는이라는 문법이 나왔죠. 이거는 이제 사실 원래 문법을 풀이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res에다가 대입연산자 저장을 시키라는 명령인데 여기에다 res가 한 번 더 언급되고 더하기 어떤 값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함수가 되게 길게 명시되어 있는 이건데 이걸 그냥 어떤 값이라고 취급을 하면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왼쪽에 있는 res 변수에다가 더한 결과를 저장시켜라. 이렇게 문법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그럼 이 어떤 값이라고 돼 있는 함수 이 부분을 이제 풀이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함수가 되게 길게 나열이 돼 있는데 보통 이제 분석하시는 분들마다 성향이 이제 제각각인데 뭐 바깥쪽에 있는 함수 왼쪽부터 이렇게 분석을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 안쪽에 있는 함수부터 이렇게 분석을 해 나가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점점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제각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본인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안쪽부터 분석하겠습니다. 일단은 뭔가 뭐 머시기 머시기 적혀 있는데 가장 안쪽에 있는 함수를 보면은 t1.character at이라고 하는 함수가 일단 눈에 보이죠. 그리고 괄호 안에 i라는 변수를 이렇게 대입을 했어요. 우선은 이거부터 분석을 해보면, 자, character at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 i 변수, 그러니까 i 변수가 지금 몇 번인가요? 0번을 가리키고 있죠. 0 데이터인데, 그래서 이 t1이라는 객체의 0번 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직역을 하면. 예, t1이라는 객체가 지금 위에서 우리가 배열로 선언을 했잖아요. 그럼 여기에 0번 자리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거에 character at이니까 문자 값을 얘기하는 거죠. 이 0번지에 저장된 문자 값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함수가 결국에는 가리키는 값은 4라고 하는 문자 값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요거가 바로 실제로 4를 지금 현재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일단 여기 표시를 해 놓을게요. 4. 자, 근데 여기에서 그 다음 바깥쪽 함수 또 역시 괄호 쳐져 있고 무슨 함수라고 돼 있는지 이름이 적혀 있는데 캐릭터라고 하는 지금 클래스가 되어 있는 겁니다. 앞글자가 대문자로 되어 있는 건 클래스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캐릭터 클래스 안에 어떤 뭐 이제 기능이나 또는 뭐 속성을 불러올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당연히 기능을 지금 수행을 하는 거죠. 괄호가 적혀 있으니까. 그래서 뭐 함수라고 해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어쨌든 클래스 안에 어떤 함수를 불러왔는데 어떤 함수냐면은 get numeric value. 자, 이거는 이제 뭔 소리냐? numeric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 numeric이라는 게 아니라 그 숫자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 값으로 가져와라 이 뜻입니다. 직역을 하면. 네, 이 함수의 의미는 숫자 값으로 숫자 값 형태로 변경해서 가져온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이 괄호 안에 들어가 있던 게 4였죠. 얘가 이 시점에서는 문자였지만 get numeric value라는 함수를 만나서 이게 숫자 형태로 형변환이 된 겁니다. 이 뜻입니다. 원래는 문자 데이터였는데 get numeric value라는 이 함수를 만남으로 해서 문자 값이 숫자 형태로 변환이 되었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4라고 하는 게 이제 숫자 형태로 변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석이 되는 게 또 바깥쪽에 보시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T2에 대해서 character at을 또 이제 불러왔죠. 그러면 현재 지금 4라고 하는 숫자를 가리키고 있는 건데 이 값을 어디다 또 대입을 한 겁니까? T2 객체죠. 그럼 T2 객체 배열에 지금 현재 몇 번지예요? 4번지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럼 0, 1, 2, 3, 4니까 제가 포인터 찍은 자리인 3이라는 문자 데이터를 가리키게 되는 거겠죠. 그럼 결국에는 여기에 3이라는 문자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3이라는 문자 데이터를 이제 또 바깥쪽에 분석을 해보면 캐릭터 클래스에서 get numeric value가 또 호출이 된 거죠. 그러면은 이 문자 데이터를 어떻게 한다? 숫자 데이터 형태로 바꾼 거죠. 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 3이라는 건 이제 숫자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변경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RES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는데 RES 플러스 3을 수행한 거랑 같은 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현재 RES 값이 0이니까 결국에는 0 더하기 3을 해서 RES는 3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분석이 됐어요. 자, try문의 명령이 정상적으로 수행이 됐기 때문에 catch 부분은 점프해서 건너뛰게 됩니다. 예, 이 문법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 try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catch 부분이 수행이 돼요. 예외 처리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제가 설명 적어 드릴게요. 자, try에서 정상 수행을 하면 catch는 건너뜁니다.
네, catch 함수 부분은 건너뛰고요. 만약에 try 부분에서 오류가 나면 catch가 수행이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이 관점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문법으로 동작이 된다는 걸 꼭 숙지하셔야 되고요. 그럼 catch는 건너뛰고 그 다음 보면은 finally라고 하는 명령어가 이제 등장을 했는데, 자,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try 부분에서 정상 수행 또는 오류 수행 상관없이 무조건 수행을 하는 구간입니다. 네, 이 문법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try 부분에서 정상 수행이 됐건 오류 수행이 됐건 둘 다 상관없이 무조건 이 final 구간은 무조건 수행을 해야 돼요. Finally인가요? 네, finally 구간. Finally 구간은 무조건 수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여기 finally 당연히 이제 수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res는 res 플러스 1을 수행한 거랑 같은 문법이에요. 원래 이제 귀찮으니까 플러스 는을 이렇게 표시를 한 건데 문법을 풀이하면은 이 제가 적은 이 문법이랑 같은 원리의 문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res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얼마였냐면은 3이었죠. 네, 3이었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가 3 더하기 1이 됨으로써 4라고 하는 결과가 res에 저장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저장 처리가 완료됐고요. 자, 그 다음 중괄호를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에 이제 i가 1 증가하게 되겠죠. 다음 사이클을 돌기 위해서. 그럼 여기에 1로 바뀌게 되고 5보다 작으니까 또 안쪽으로 진입할 수 있겠죠. 괄호 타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Try문을 또 이제 수행을 만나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try문 분석해야겠죠. 자, 한번 분석을 했기 때문에 규칙이 좀 익숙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한 번 더 자세히 원리를 또 분석을 해야겠죠. 자, T1 객체입니다. T1 배열에서 이번에도 character at 문자 값을 불러와라 이건데 i 위치니까 여기에 1번지 값인 x를 가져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x라는 값을 결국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get numeric value로 해서 얘를 숫자 형태로 변환해서 불러와라 이 뜻인데, 문제는 x라고 하는 거는 원래 문자값 형태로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숫자로 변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는데 x는 숫자로 변환이 불가능하죠.
당연히 불가능하죠. x는 순수 문자죠. 맞죠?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에러가 나버리게 되겠네요. 아, 그러면은 try 부분은 수행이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돼서 결국엔 어디가 수행이 됩니까? catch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catch 부분이 이제 수행이 돼서 예외 처리로 실행이 되니까 res는 res 빼기 1을 수행한 거랑 같은 문법이에요. 원래 빼기 는이라고 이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 문법을 풀이해서 보면은 위에서 제가 적은 식 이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res는 현재 지금 4니까 4 빼기 1을 해서 3이라고 하는 결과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뺄셈 계산이 저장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부분에 finally는 무조건 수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res는 res 플러스 1과 같은 문법으로 수행이 되니까 현재 res 값이 3이니까 3 더하기 1을 해서 4가 저장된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다음 사이클을 돌기 위해서 이제 i 값은 2가 되겠죠. 5보다 작으니까 조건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try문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res 부분에 저장할 값을 또 함수를 호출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 t1 객체 배열에서 몇 번 위치를 가리키는 거냐면은 i번지니까 2번지를 가리키게 되네요. 그러면은 여기에 1이라고 하는 문자 값을 불러왔고 get numeric value로 하니까 얘를 문자에서 숫자로 형태를 변환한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숫자 데이터 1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T2 객체를 또 언급을 했죠. 그럼 T2 객체에서 이번에는 1번지 위치니까 다시 기호를 가리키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다시라고 하는 이 기호는 문자 형태이지만 얘를 get numeric value를 만나게 되니까 숫자로 변환인데, 역시 다시 기호는 특수 문자 형태의 문자 데이터이기 때문에 숫자 형태로 변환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당연히 오류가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catch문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catch문으로 넘어가서 res는 res 빼기 1을 수행하게 되겠죠. res 변수는 현재 4가 저장돼 있으니까 4 빼기 1을 해서 3이라고 하는 값이 여기에 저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finally를 무조건 또 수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res는 Res 플러스 1을 수행하게 되니까 res 변수가 현재 3이니까 3 더하기 1을 해서 4가 여기에 저장이 될 겁니다. 자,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i 값이 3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5보다 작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try문을 또 이제 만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수행을 하는데 이번에는 t1 배열에 여기에 캐릭터 에 문자 값으로 가져올 거는 i번지, 3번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a라는 문자 값을 가져오지만 얘를 이제 문자에서 숫자로 변경을 시도하게 되면은 당연히 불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오류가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여기서 또 catch문으로 넘어가야겠죠. 자, 그렇게 해서 뺄셈 계산을 수행해야 됩니다. Res는 res 빼기 1. 자, 그러면 res는 현재 4니까 4 빼기 1을 해서 3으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finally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res는 res 플러스 1이니까 3 더하기 1을 해서 네, 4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인덱스 변수가 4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try문으로 또 진입을 할 수가 있죠. 조건이 맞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에 처음에 T1 배열에 가져올 데이터는 i번째 위치니까 4번지가 되겠죠. 그러면은 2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2라고 하는 값은 당연히 숫자로 변환이 가능하죠. 네, 그래서 얘가 숫자 데이터 2가 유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T2 객체를 또 언급을 했죠. T2 객체의 2번지니까 5를 가리키게 되겠죠. 그래서 5라고 하는 문자를 숫자 형태로 변환이 가능하죠. 네, 그렇게 해서 가능해져서 이게 숫자 데이터로 인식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데이터를 이제 덧셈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res는 res 플러스 5를 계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res 값은 현재 지금 4였으니까 5 더하기 4를 해서 얘가 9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try 부분 수행이 됐으니까 catch는 건너뛰고 finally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finally 부분이 res는 res 플러스 1을 수행하게 되니까 현재 res는 9라는 값이 저장되어 있죠. 9 더하기 1을 해서 10으로 바뀌게 되겠죠.
자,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i 값이 5로 바뀌게 되겠죠. 자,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에 반복문 for문 함수를 탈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탈출을 하게 되면 마지막 자리에 여기 system out.printf라고 해서 출력 함수가 나왔어요. 원래 printf라고 하는 것은 이제 C 언어에서 사용되는 함수 문법인데 자바에서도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보게 되면 정확히는 시스템 클래스 안에 아웃이라는 클래스 안에 객체라고 봐야 될까요? 예, 하여튼 뭐 클래스가 됐든 객체가 됐든 그 안에 printf라고 하는 함수를 수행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출력을 하는 포맷이 %d이기 때문에 decimal과 같은 말입니다. 이걸 줄임말로 쓴 거고요. 결국에는 10진수 정수 데이터를 출력해라 이 뜻이죠. 그러면은 정수값으로 res를 출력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10을 가지고 있는 거를 출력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럼 화면에 이렇게 10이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중괄호를 타고 만난 게 이제 메인 함수 쪽이 종료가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겠죠. 그래서 최종 결과값은 10이 나오게 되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오케이 눌렀을 때 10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러한 원리로 동작되는 알고리즘이다 라는 형태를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4번 문제 분석 끝났습니다.